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럼프 1기 행정부에서 백악관 NSC 보좌관을 지냈던 마이크 플린 예비역 육군 중장이 자신의 X 계정을 통해서 밝힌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며칠 전 6월 17일 그는 2020년 미국 대선에서 중국 공산당의 개입이 있었고 당시 미 정보 공동체의 책임자가 누구였길래 이러한 사항을 폭로하지 않았냐 이렇게 하면서 비판을 했습니다. 또 6월 19일에는 2022년 당시 국가정보장실 사이버 담당 국가정보관 크리스 포터가 미 대선을 분석해서 CCP 중국공산당의 개입 사실을 밝히자 CIA와 ODNI가 관련 증거를 은폐했고 같은 입장을 취하지 않는 자신을 해고했다. 이런 X 게시글에 대해서 우리는 이 문제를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미국은 세계적으로 해결해야 할 현안이 많아도 미국 정부 내에 대통령의 반기를 드는 반역 세력을 내버려 둘 수는 없으며 여전히 시정되지 않는 부정선거 문제도 본격적으로 다룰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크리스 포터는 미국 싱크탱크의 하나인 애틀랜틱 카운슬 선임연구원 출신으로 2019년 8월 사이버 담당 국가정보관으로 임명되었는데 이 자리는 미 정보기관 전체를 아우르는 사이버 총책임자 직책이었습니다. 크리스 포터는 2020년 미국 대선의 사이버 해킹 등을 통한 선거 개입이 있었다고 하는 점을 분석해 냈으나 당시 CIA와 ODNI가 이 사실을 덮으려고 했다는 사실을 폭로한 것입니다. 이번 마이크 플린 전 NSC 보좌관과 또 크리스 포터의 게시 내용은 FBI가 중국 정부의 미 대선 개입 관련 정보 보고서를 배포했다가 회수, 정보를 감추려 했던 상황과 맥락을 같이 한다는 점에서 우리가 주시해야만 합니다.
중국이 위조한 미국 운전면허증을 대량 반입해서 가짜 우편 투표지를 만들어내려 했다는 의혹을 담은 FBI의 정보 보고에 더해서 중국의 사이버 해킹까지 있었다는 점에서 CCP의 미 대선 개입이 전방위적이라고 하는 것이 세계를 경악하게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선거에 개입했어도 당선된 미국 신행정부 산하 정보기관은 이를 문제 삼지 않아서 그 사실이 은폐될 수밖에 없었던 구조적 모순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다고 하는 점에서 주목이 됩니다. 중국이 미국 선거 시스템을 파고들어서 영향력을 행사했고 바이든 당선이라고 하는 소기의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런데 과연 중국 수도 북경에서 1000km도 안 떨어진 미 동맹국 한국의 선거에 대해서 CCP가 하등의 영향력을 행사하지 않았다는 말이 곧이 들리십니까? 따라서 앞으로 진행될 미국 내 CCP 선거 개입 관련 공론화 과정을 주시해야겠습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었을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저는 이렇게 고질적이고도 거대한 부정선거 카르텔에 대항하여 싸우기 위해 창당까지 했습니다. 이들 가짜들을 몰아낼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